일단 조용하고 되게 차분해서 저도 편해지는 느낌이라 너무 좋았고 체계적으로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.
전체적인 분위기는 너무 좋았고 제가 또 궁금했던 부분을 배우러 온 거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.
솔직히 <laughs> 온라인은 조금 집중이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직접 앞에서 보고 있으니까 집중이 훨씬 잘 되더라고요.
훨씬 귀에 잘 들어오고 교육이 이제 더 직접적으로 보니까 훨씬 더 머릿속에 잘 들어오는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이제 김선지 교수님의 이제 리프팅 테크닉이 너무 좋아가지고 배우려고 또 스킬업 교육을 신청을 했습니다. <laughs>
꼭 들어봐야 될 교육이다. <laughs>
네, 저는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.
네, 무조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무조건 투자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하나의 무기다. 무기다. <laughs>